팽창형 보형물 삽입수술은 당연히 이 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구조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구조의 설명은 넘어가고, 이제 음경 안에 실린더가 들어가고, 그리고 방광 아랫배에 물주머니가 하나 들어가고, 그리고 음낭에 이제 고환과 고환 사이에 이 조절 펌프라는 게 들어가죠. 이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, 성관계를 하실 때 발기를 시키고 성관계를 하실 때 파트너는 일단은 모릅니다. 이제 발기된 상태가 자연 발기하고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잘 모르고요. 그리고 봐서는 음낭 속에 있는 조절 펌프도 보이질 않기 때문에 잘 모르거든요. 그런데 이제 가끔 성적 취향이 또 다양하니까 이제 음낭을 주무르거나 만지거나 했을 때는 이제 조절 펌프가 만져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이제 당황하지 말고 이제 그에 대해서 미리 대답을 준비를 해놨다가 그게 이제 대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스위치를 다른 곳에 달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그거는 없습니다. 안타깝게도. 그래서 거기는 그 스위치는 그리 들어가야 되고요. 이제 봐서는 모르는데 만졌을 때 알 수 있다. 그건 이제 미리 본인이 알고 혹시 또 파트너가 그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적당하게 이제 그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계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